예전에는요, 이거 다 지금 뭐야, 하나의 해법으로 우리가 기억했는데 지금 얘네들은 다 사라졌어. 사라졌는데 이렇게 끝까지 나와서 문제를 만들어 얘가. 그치? 자, 얘는 그래서 지수 부등식인데 얘가 어떤 케이스냐면 양변의 밑을 얘들아 통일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런 케이스야. 그죠? 그럼 좌변의 밑이 얼마야?
이, 오.
밑이 얼마야? 통일할 수 없죠. 예를 들어서 뭐 얘가 밑이 뭐 사분의 일이라든가 뭐 아니면 얘가 뭐 팔분의 일 뭐 이렇게 되면 밑을 통일할 수 있니 없니? 있잖아, 그런 거는. 그치? 얘는 죽었다 깨도 밑을 통일할 수 없는 케이스야. 그러면 밑을 통일할 수 없는 지수 부등식이나 지수 방정식에 대해서는 아까 본 것처럼 양변에 뭐를 취하는 거야? 로그를 취하는 거야. 그래서 거기 지금 사백팔십삼 번이었나요? 네. 사팔삼 다시 봐봐. 거기 사팔삼에다가 거기다가 적어. 여기다가 바로 뭐냐면 미통일, 미통일 불가능한 경우라고 이렇게 적어주고 땡땡 양변에 로그를 취한다. 이렇게 하나만 적어주세요. 양변에 로그를 취한다. 이렇게도 하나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글씨가 좀 개판이구만. 다시 한번 밑통일이 불가능한 지수방정식이나 지수부등식의, 어, 지수부등식인 경우에 양변에 뭐를 취한다? 로그를 취한다. 요것도 좀 기억을 해봐. 네, 정규 교과과정 내용에는 없어. 없는데 이렇게 문제가 나오니까. 그치? 자, 그러면 얘 봐봐 얘들아. 이건 엄격히 말하면 뭐예요? 지수 부등식인데, 자, 밑통일 할 수 없어. 불가능하단 말이지. 그럼 한번 니네 생각해봐. 이거를 굳이 우리가 양변의 로그를 취한다고 외우는 것도 가능하지만, 만약에 봐봐. 니네가 이 부등식을 풀고 싶어. 정말 풀고 싶어. 그러면 뭐를 원해? 니네가? 당연히 식을 보니까 요 지수에 있는 x를, 그죠? x를 포함한 요 식들을 뭐해? 끄집어 내리고 싶지. 당연한 거 아니야? x의 범위를 구할 건데 x가 어디에 있어? 지수에 있잖아. 얘네를 끄집어 내리고 싶어. 그러면 질문. 지수를 합법적으로 끄집어 내릴 수 있는 방법이 뭐야? 바로 로그의 성질이야. 이 양변의 로그를 취함으로 말미암아 얘가 진수의 지수로 바뀌기 위해서 얘를 합법적으로 끄집어 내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야 x 범위를 구할 거 아니냐. 그래서 양변의 로그를 취하는 거야. 우리가 굳이 이 해법을 외우지 않아도 니네가 x의 범위를 구하고 싶으면 끄집어 내려야 돼. 그러니까 양변에 뭘 한다? 로그를 취하는 거야. 이유를 알겠어요, 얘들아? 네. 그래서 이 문제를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거는 그냥 할까? 자, 그냥 하자 이거. 어. 자, 그러면 이 문제 하겠습니다. 그냥. 네, 잘 보세요. 자, 일단은요, 이 문제를 보니까 로그는 안 들어가 있으니까 얘들아, 밑 진수 조건은 있니 없니?
없어요.
없어. 그쵸? 그리고 잘 봐. 문제 봐봐. 사팔사. 자, 단 밑줄 한번 그어봐. 로그 이가 얼마래? 영 점 삼 밑줄 짝 별표 하나. 이거 되게 중요하다. 아니 선생님, 로그 이가 영 점 삼이라는 게 뭘 그렇게 중요한가요? 중요하죠. 내가 이제 양변에 로그를 취할 건데 얘들아. 그런데 얼마, 밑이 얼마의 로그를 취하겠느냐라는 거야. 만약에 지수의 로그가 보인다면 요 밑을 그대로 따라하면 되겠지. 근데 얘들아, 여기에 뭐 로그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양변에 로그 얼마를 취할 거야?
오.
그렇지. 그거 어떻게 알아? 그거는 조건을 보면 알 수 있어. 만약에 조건이 얘들아 뭐 로그 오에 이가 나왔어. 그럼 양변에 뭘 취해? 로그 오를 취하면 되고. 이해되니 얘들아? 여기 밑을 보고 양변에 취할 로그를 밑을 선택하면 돼. Understand 하십니까? 네. 자, 그러면 양변에 로그 십을 취할 거야. 상용 로그. 한번 얘기해봐. 자, 바로 빠지죠? 그럼 앞에 식이 뭐가 되니 얘들아? 불러볼래?
이
그렇죠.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로그 얼마?
이.
십이요?
십에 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어, 그래요. 그죠? 네. 아, 별로 뭐 듣고 싶지 않았네요.
복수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얘 빠졌어요. 빠지니까 뭐야, 얘들아? 사 마이너스 x 곱하기 로그 얼마?
오.
로그 컴마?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되겠냐? 야, 이제 니네가 나중에 끝내. 여기까지만 적어놔. 자, 로그 이가 얼마야, 지금?
영 점 삼.
그렇지. 자, 한 번 해. 야, 로그 오 구할 수 있냐?
Of course 아니.
네.
그렇지. 이거 내가 성질로 기억하죠? 로그 오가 나왔어. 그런데 우리가 나와 있는 조건이 로그 오야. 한 번 더 얘는 그러면 로그 오를 뭐로 바꿔? 로그.
이분의 십.
그렇지. 이분의 십으로 바꾸면 얘는 일 마이너스 얼마? 로그 이.
로그
그렇죠. 이거 이용하면 되겠죠. 그러면 로그 이가 영 점 삼이니까 얘는 얼마? 영 점?
칠.
그렇죠. 이렇게 해서 그냥 이제 여기다가는 영 점 칠을 넣고 여기다가는 영 점 삼을 넣어가지고 x의 범위만 구하면 돼, 그거는. 알겠죠? 나중에 니네가 해봐. 어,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건 사실 이게 아니었어. 여기까지만 적어놔. 음. 자, 그러면 뭐 선생님이 원래 하려고 했던 거는 그거 말고요. 자, 사백팔십일 번을 할게요. 여기다가 사백팔십일 번 봐봐.
자, 사팔일 보세요. 사팔일. 자, 다음 부등식의 해를 구하라. 맞지 얘들아? 다음 부등식의 해를 구하라. 자, 좌변을 봐봐. 좌변은 x의 지수가 뭐니 얘들아? 로그 이분의 일의 x인가요? 로그 이분의 일의 x제곱이 크다. 뭐보다 크다? 사 곱하기 x의 세제곱보다 크다. 문제 맞죠? 네, 해를 구하라. 오케이. 자, 해를 구하기 전에 제일 먼저 채민아 뭐하지 항상?
밑진수.
그쵸? 항상 일단 문제랑 대화를 좀 해야 돼.
아, 오케이.
넌 누구니?
로그 부등식.
그렇죠. 나는 로그 부등식이야. 그러면 제일 먼저 뭐 확인하지?
밑진수.
그렇죠. 밑 진수 조건 확인한다. 그러면 제일 먼저 보이는 밑과 진수에 들어있는 미지수가 누구야? 얘밖에 없네. 아이, 그러네. 이거 x만 확인하면 되겠네. 다 같이 연재. x는 뭐보다 크다? 다 같이 연재는 뭐야? 어? 다 같이 연재는 뭐야? 연재를 외치란 얘기야? 자, 첫 번째. 그래서 x는 뭐보다 크다?
이요.
그렇죠. 이렇게 다 같이 연재 괜찮네, 그지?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제 밑 진수 조건 됐으니까 두 번째는 이제 뭐야? 해법을 떠올려라. 그랬더니 어머, 웬일이야. 지수의 로그가 보이네. 그러면 양변에 로그를 취한다. 한 번 더. 양변에 취한 로그의 밑은 얼마야?
이분의
그렇지. 요걸 봐야 돼, 요거. 그러면 또 우리가 중요한 게 생겨. 왜 생기니? 양변에 로그 이분의 일을 취할 때 질문, 부등호 바뀌어야 돼, 안 바뀌어야 돼?
바뀌어요.
그래, 그게 제일 중요해. 근데 지금, 지금 대답을 잘, 대답, 대답을 잘 하고 있는데 시험 볼 때도 그럴까?
아니요.
그래, 시험 볼 때 다 막 긴장하고 시간 없고 하니까 막 개판으로 한단 말이야. 그죠? 지금 대답하는 것처럼 잘해야 돼, 시험 볼 때도. 다시 한번, 자, 양변에 로그 이분의 일을 취할 거야. 부등호 뭐 한다? 바뀐다. 오케이, 그러면 얘 바로 바깥으로 툭 뱉었어, 얘들아. 그럼 어, 좌변은 뭐가 되니? 로그 이분의 일의 x의 전체의 제곱이 되겠죠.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부등호 당연히 바뀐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뭐가 되니, 얘들아? 당연히 그러면 로그 이분의 일에 사 곱하기 x의 세제곱인데 진수의 곱셈은 로그의 합이니까 얘는 자, 이렇게 되면서 여기도 로그 이분의 일의 x의 세제곱이다. 되겠지, 얘들아? 자, 여기 세제곱 요거 뭐 할 수 있어? 바깥으로 뺄 수 있어. 잊지 말라고. 한 번 더. 자, 우리 병욱.
네.
얘 얼마지, 병우가?
어, 마이너스 이.
그렇죠. 마이너스 이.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됐어. 자, 채민스.
아하.
자, 그래서 let 치환 들어간다. 뭐를 치환할래, 얘들아?
로그 이분의
그렇죠. 로그 이분의 일의 x를 이제 우리가 t라고 놓을 거야. 자, 한 번 더 채민이.
네?
t는 뭐보다 크다?
모든
그렇죠. 모든 실수. 이제 안 낚이는구만. 자, 그럼 이제 주어진 부등식은 더 이상 로그 부등식이 아니라 t에 대한 이 차 부등식으로 바뀐다. 자, 바꿔보자, 얘들아. 자, come on. t의 제곱. 자, 질문. 마이너스 몇 t?
삼
그렇죠. 마이너스 삼 티. 자, 그 다음에 상수는 플러스 얼마? 플러스 이는 영보다 작다. 자, 사이가 이.
사
자, 마무리 시작. 이제 마무리 니네가 해봐. 자, t의 범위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한 번 더 x의 범위 뽑아내시면 되겠다. 되겠어요? 야, 뭐를 구하래요? 예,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래요. 답까지 내보세요. 답은 얼마니?
사분의 삼.
음, 그래요. 답은 그래서 사분의 삼. 괜찮아요? 괜찮습니까? 자, 뒤에 요거 세 문제만 더 하고요. 잠깐 쉬었다가 이제 삼각함수 갈게요. 자, 사백팔십사 번 뭐 설명은 다 됐고요. 사백팔십사 문제 봐봐. 다음 방정식. 자, 밑줄 한번 봐봐. 이 차 방정식 밑줄자. 자, 우리가 이제 시험 볼 때 또 중요, 어, 제일 중요한 게 또 뭐냐면 그 방정식의 주체가 누군지를 봐야 돼. 무슨 말이냐? 그게 로그 방정식인지 아니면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인지 이런 거 잘 판단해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얘들아, 그러면 사백팔십사 번 문제 잘 봐봐. 요 식을 잘 봐봐. 요건 그러면 로그 방정식이야? 아니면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야?
X에 대한
사팔사, 사팔사 봐봐. 이걸 로그 방정식이야? No, no. 이거 뭐야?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 차
선생님이 고등학교 일 학년 내가 딱 하루 수업 들어가거든? 딱 하루? 걔네들이 지금 이거 하고 있어, 지금. 그지? 걔네 방정식이 지금 주, 고등학교 일 학년 중간고사 범위잖아. 아무튼.
이 차 방정식이요?
어, 이 차 방정식. 또 배운지도 모르지, 니네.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에, 그지? 이 차 방정식 있잖아. 판별식 나오고.
중학교 때 배운 거 아니었어?
어?
중학교 때 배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안 배우냐 이놈아. 자, 그래서 사백팔십사 번 봐요. 자, 다음 주어진 이 차 방정식. 당연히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밑줄 한번 그어봐. 실근을 갖지 않는다. 이거 지금 주-, 어, 고등학교 일 학년 애들 하고 있다니까. 자, 실근을 갖지 않으니까 우리가 뭘 쓰면 될까? 판으로 시작하는 세, 세 글자.
판별
무슨 식?
판별
그렇죠. 판별식. 물론 여기서는 d야, 사분의 d야.
사분의
그렇지. 다 이해하고 계시죠, 여러분들? 고일 거니까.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다?
커요.
이런 이... 야, 실근을 갖지 않는데 크냐?
큰 거 아니에요?
어, 저러니까 좀 무서운 거야, 진짜 선생님은. 어?
<laughs>
저럴 때 진짜 무서워, 진짜.
이렇게 위에 있는데.
아, 진짜.
아니냐?
쟤 고일로 보내야 돼, 저런 애들을. 다시 한번, 실근이 갖지 않는데, 실근을 갖지 않으니까 d는 영보다 어때야 돼? 네, 그쵸? 저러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우리가 뭘 쓰면 돼요? 판별식 쓰면 돼요. 그 판별식을 씀으로 인해서 뭐가 나올까? 로그 부등식이 나오겠죠. 그 안에서 니네가 이제 해법을 골라서 쓰면 되겠지. 그죠? 자, 일단 식만 적어보자, 얘들아. 자, 그러면 판별식 바로 들어가 보자. b prime 제곱이니까 식 좀 봐봐. 뭐가 되니, 얘들아? 일 더하기 로그 삼의 a. 연재야, 솔직히 말해봐. 네 친구지만 좀 무서웠지? 괜찮았어요? 난 무서웠는데. 자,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여기 뭐 사가 되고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는 일 플러스 로그 삼의 a가 이렇게 들어가겠지, 얘들아. 요 판별식이 영보다 뭐하다? is 작다. 되겠니? 맞지? 야, 얘들아, 이건 뭐야 그러면? 이건 이름이 뭐야? 항상 이름을 물어봐. 얘 누구야?
로그
로, 그렇지. 항상 뭐가 뭔지 알아야 돼. 이게 무슨 x에 대한 방정식인지, 뭐 로그 방정식인지, 로그 부등식인지 주체를 명확히 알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돼. 당연히 로그 부등식. 제일 먼저 뭐 한다고요?
밑진수.
당연하지요. 선생님, 여기 x 없는데요. 여기 x가 왜 있냐? 여기 미지수 a인데, 그치? 여기선 이제 a가 새로운 미지수란 말이야. 따라서 제일 먼저 할 거는 뭐야? 밑진수 조건에 의해서 a는 뭐보다 크다?
영.
Thank you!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자, 두 번째, 봐봐. 이제 해법을 떠올려봐. 세 개밖에 안 배웠으니까. 뭐 한다? 그래, 당연히 치환이죠. 그래서 당연히 log 삼의 a를 뭐라고 치환할까, 얘들아? t라고 치환한다. 한 번 더. t는 뭐보다 크다?
모든 실수.
그렇지. 안 낚였어요. t는 모든 실수. 그래서 얘를 t에 대한 이 차 부등식으로 바꾸고 사이가이 때린 다음에 한 번 더 a 범위를 뽑아내면 된다. Let's go. 시작. 이제 해봐, 여러분들이 이제. 어. 계산 잘해. 자, 로그 삼의 a를 t라고 놨어요. 네, 그럼 뭐 t제곱 왜 안 해?
이거 일 플러스 로그 삼 이거 t로 바꿨는데.
지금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저 괄호 자, 괄호 자체를 그냥 t로 바꾸면 안 돼요.
그래, 일 플러스 t의 제곱, 여기 일 플러스 t.
아, 네.
아, 내 또 이렇게 무서워 가끔 애들이.
아, 그게 아니라 일 플러스 로그 삼 a 있잖아요.
응. 응.
저거 전체를 t로 바꾸면
아, 왜 그렇게 어렵게 해?
아, 근데 계산하기 너무.
그렇게 어렵게 하면 누가 선물 줘?
아, 그래요?
주나요? 안 줍니다, 그죠? 안 줘요. 왜 이렇게 어렵게 푸세요? 지금 준하 말이요. 여기 일 더하기 로그 삼의 a 요 전체를 치환하고 싶다 그랬어. 그러면 치환된 문자의 범위는 쉽게 구할 수는 있지만 거기서 a를 뽑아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또 복잡해. 그지 않아? 그지? 뭐야 언제?
마크 투.
마크 투? 안 줄 거야. 자, anyway 답 나왔니?
아,
삼 번.
네. 답 몇 번이에요?
삼 번.
삼 번.
삼 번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두 개만 더 하자. 자, 사백팔십칠 번. 빠밤.
음.
음, 요 두 개만 더 할 건데, 사백팔십칠 번을 여러분들 아까 내가 중요하다고 했지? 별표 좀 쳤냐?
네.
네. 자, 그러면 사백팔십칠 번 할 건데, 선생님이 예전에 나온다고 했던 문제랑 이거랑 연계를 좀 잠깐 시켜볼 건데, 자, 문제 봐봐, 얘들아. 사백팔십칠 번이야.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야. 사백팔십칠. 잘 보세요. 다음 방정식 밑줄 한번 그어봐. 방정식 밑줄. 자, 그러면 질문. 이게 무슨 방정식이야?
그냥 방정식.
그렇지. 아, 그냥은 아니지. 요 x에 대한 이 차야? 아니지. 이거 무슨 방정식이야?
로그 방정식.
그래, 로그 방정식이야. 판별식 쓰는 거야?
음.
그래. 잘 구분을 해야 돼. 알겠니? 그러면 지금 이 방정식에서는요, 당연히 일단 뭐가 들어가요? 밑진수 조건이 들어갈 건데, x 봐봐 얘들아. x가 딱 로그 x 진수에만 들어있지? 그럼 x는 뭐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당연한 얘기고, 일단 당연히 치환을 때릴 거야. 뭐를 치환할래 얘들아?
로그.
뭐를 치환해? 당연하죠. 로그 x를 t라고 놓는 거는 뭐 당연한 얘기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주어진 식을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 바꿀 건데, 그냥 이거 지금 풀 테니까 잘 들어. 이거 왜냐면 사팔칠 다 못 풀었어 애들이. 사팔칠 봐. 그래서 로그 x를 t라고 놨어. 그 앞에는 뭐야? t 플러스 t 플러스 로그 이 맞니?
네.
맞죠? 뒤에는 뭐야? <coughs> t 플러스 로그 얼마?
팔.
뭐야? 나 누구랑 수업해? 팔 맞아? 그죠? 자, 얘가 요 놈은 마이너스 로그 k의 로그 k의 전체의 제곱. 아, 이거 내가 풀면은 재미없을 것 같은데. 니네가 풀어볼래?
내가 풀어볼래?
응.
뭐야 이거? 자, 봐. 내가 선생님이 중간까지만 할 테니까 마무리 니네가 숙제로 해와. 그러면 얘는 이제 뭐가 되냐면 얘들아, t에 대한 뭐가 돼 얘들아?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 바뀌어.
이차
이거 잘 들어야 돼 정말. 레알 잘 들어야 돼. 자, 곱해봐. 곱하니까 얼마니? t제곱. 잘 봐. 얘 곱하니까 로그 팔 티, 얘 곱하니까 로그 이 티, t로 묶었어. 그럼 로그 이 더하기 로그 팔이지. 그럼 로그 얼마야?
십육.
Thank you. 그래서 얘는 로그 십육에 곱하기 t야. Understand 하시죠? 그 다음에 자, 얘는 곱했으니까 로그 자, 이 곱하기 로그 팔 맞죠? 여기까지 얘들아? 넘겼어. 넘기니까 얘는 로그 k의 전체의 제곱은 제로. 여기까지 나오지 얘들아. 그치? 그런데 요거 좀 바꿔볼게. 잘 봐라. 자, 로그 팔은요, 팔은 이의 삼 제곱이지. 삼 바깥으로 뺐다? 그랬더니 로그 이 곱하기 삼 로그 이니까 얘는 뭐로 바꿀까? 얘는 그러면 삼 곱하기 로그 이의 전체의 제곱. 어, 갑자기 우리 준하의 에피소드. 야, 봐봐 얘들아. 이 정준하가 전체의 제곱인데 얘를 이렇게 썼다. 이렇게. 그러더니 이를 바깥으로 빼고 앉았더라고요. 이거 맞아요? 어? 연재 표정이 뭐예요? 당연히 그렇게 푸는 거지. 이러고 있네 지금. 전체의 제곱하고 진수의 제곱 달라. 준하 무슨 말인지 알지? 그치? 그래서 얘는 로그 이의 전체 제곱의 의미를 우리가 확실하게 요 이에다가 이렇게 쓰지 말고 전체 제곱이니까 괄호 들어가세요. 알겠지? 니네가 써놓고 니네가 실수한다니까 준하처럼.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여러분들. 한 번 더 얘들아. 로그 십육 바꾸자 얘들아. 이건 얼마니 그러면?
사로그.
그렇죠. 얘는 그러면 사 곱하기 로그 이로 바뀌었어. 자, 이제 내가 해, 하고 싶은 말이 이제 나왔어. 잘 봐 얘들아. 그러면 아까 주어진 원래 아까 주어진 원래 지수, 아, 지수 아니죠? 자, 로그 방정식에서의 근이 뭐래 얘들아? 문제 봐봐. 서로 다른 뭐래?
실근.
그래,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자, 두 실근이래. 그러면 질문 봐 얘들아. 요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에서의 근은 어떤 근이 돼야 돼 그러면?
양근?
저봐. 근데 제가 되게 어, 멍청했어.
자, 양근 말 잘했어. 왜? 그걸 내가 이따 연기할 거니까. 근데 얘도 양근이야? 왜 양근이야? 로그 x를 t라고 놨어. 근데 t는 양수야 아니네? 양수야? t는 모든 실수라며. t는 모든 실수. 그런데 왜 양근이란 얘기를 해? 이해됐니? 그러면 여기서의 근도 어떤 근?
바로
당연하지. 서로 다른 두 어떤 근?
실
그렇지. 여기서는 양근 아니고 실근이야. 서로 다른 두 실근. 어, 선생님, 제가 옛날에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게 왠지 서로 다른 두 양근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 그게 나온다니까? 그게 어디였나 볼래? 어디였니 얘들아?
지수
찾는 사람에게 내가 상을 줄 거야. 내가 찾아야지.
상 드릴게요.
<laughs> 어디 있을까? 빨리 찾아봐, 대리들아. 난 찾았어.
와, 상상 그 이상.
어? 못 찾았어.
<laughs>
<laughs> 잠깐만.
못 찾아봤네.
어, 찾았어요.
오.
어, 찾았다, 나도.
삼십.
삼백삼십 번. 나이스. 자, 다 같이 봐봐, 얘들아. 오십일 페이지에 삼백삼십 번. 이거 우리가 별표를 아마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기억나요? 자, 여기서 문제 봐봐. 자, 이 주어진 지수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 그랬어. 맞죠? 문제 똑같아, 얘랑. 둘 다 시작 어때, 얘들아? 시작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맞아. 그런데 풀이한 거 봐봐. 여기서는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에서의 두 근은 어떤 근이었어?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 서로 다른 두 양근이야?
양근
그렇지. 여기서는 서로 다른 두 양근으로 풀었지?
예.
맞아? 채민아?
네.
그치? 선생님 봐봐. 서로 다른 두 양근이 되기 위한 조건은 몇 개였더라?
두 개.
세 개. 첫 번째, d는 영보다 뭐하다?
크다.
크다. 두 번째는?
알파벳.
그렇지. 두 근의 합은 영보다 크다. 세 번째는 두 근의 곱은 영보다 뭐하다?
크다.
그렇지. 이게 시험에 나온다. 백 퍼센트 나온다, 이거. 알겠어? 백, 백 퍼센트 나와. 입 다물고 있어. 이러고 있어, 왜? 어? 자, 그래서 여기서의 문제는 뭐야? 서로 다른 두 양근이야. 왜 그랬지, 얘들아? 이때는 뭐를 치환했습니까? 이때는 삼의 x제곱을 t라고 놨잖아.
어,
그런데 단 t는 항상 뭐야?
양.
그렇지. 이것 때문에 그렇다니까. 여기서의 t는 항상 뭐야? 양수라고 우리가 확인했기 때문에 여기서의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근은 어떤 근이 돼야 돼? 양근이 돼야 돼. 알겠지? 그런데 다시 한번 이 문제로 와봐. 여기도 t가 양근이야? 오챙이처럼? 아니지? 여기서 그냥 뭐야? 실근이야. 이해됐니 얘들아? 그 차이 기억해야 돼. 그렇다면 칠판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만들 조건은 다 몇 개?
원.
원. 그게 뭐죠?
반대
그렇죠. 판별식. 그래서 판별식 당연히 사분의 d는 영보다 뭐하다?
야, 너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못 얘기해? 오치민 때문에 그래?
크다.
영보다 뭐하다? 그죠? 지금 고일 애들 하고 있단 말이야. 고일 애들도. 그지? 영보다 뭐하다? 크다. 여기서 이제 로그 부등식에서 마무리하면 돼요. 그 마무리는 니네가 한번 해봐. 합차가 나올 거야. 사이가이 때려가지고 답 내면 돼요. 그죠? 일단 여기까지 필기해놓고요. 됐습니까? 됐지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하고요. 잠깐 쉬었다가 벌써 시간이 십오 분이야. 왜 이래? 그치? 고등학교 일 학년 애들이 나한테 그러더라. 선생님 수업은 정말 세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대.
와, 진짜 어떻게 하는지.
<laughs> 지금 비꼬는 거지? 어, 어, 기분이 안 좋아. 어? 쟤 지금 기분이 안 좋은데 어, 살짝 뭐 매기는 것 같은데 지금? 그지?
아니에요.
음. 자, 아무튼 자, 하나만 더 하고요. 잠깐 쉬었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삼각함수 갈 거야. 자, 그러면 하나만 더 합시다. 뒤에 몇 쪽이냐 얘들아?
칠십.
칠십. 오케이. 자, 칠십삼 페이지에 있는 문제 요거 하나만 더 가자. 자, 이제 마지막 활용 문제인데요. 근데 이 활용 문제가요, 지금까지 다 패턴이 다 비슷해요. 그쵸? 뭐에 거듭 제곱 막 하는 거 있잖아. 그치? 자, 사백팔십구 번 하나 할 테니까 나머지 문제들은 똑같이 한번 잘 풀어오세요. 자, 사백팔십구 번 우리 병욱이.
네.
그죠? 초콜릿도 안 선 병욱이. 자, 문제 읽어볼게요. Come on.
어떤 휴대전화의 가격은 매년 전년보다 십오 퍼센트씩 떨어진다고 한다.
안
음.
이천십구 년에 팔십만 원인 휴대전화가 처음으로 팔만 원 이하가 된 해는?
음. 자, 문제는 다 비슷해, 그지? 자, 문제 봐라. 이천십구 년에요, 핸드폰 가격이요, 팔십만 원이었대요. 근데 일 년이 지날 때마다 십오 퍼센트씩 가격이 떨어진대. 증가 아니고요, 떨어진대요. 그쵸? 그러면 과연 몇 년 후에 이 팔십만 원이 팔만 원 이하까지 떨어지겠느냐? 다 지금까지 했던 패턴은 다 이런 패턴이었어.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당연히 잘 봐요. 자, 지금 원래 처음 가격이 얼마란 얘기야? 팔십만 원이죠. 물론 내가 만 원은 어때요? 단, 단위 처리할게요. 그러니까 만 원은 내가 다 없애고요. 그냥 팔십이라고만 쓸게요. 그렇죠? 그러면 한번 얘들아 얘기 좀 해봐요. 팔십만 원이 일 년 후에는 십오 퍼센트 깎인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일 년 후에 가격은 얼마가 돼 있을까요? 얘기 좀 해봐, 여러분들. 일 년이 지났어. 그러면 팔십만 원에서 십오 퍼센트 깎였어. 그거 어떻게 쓰냐?
일 마이너스.
그렇지, 많이 했잖아. 팔십 곱하기 일 마이너스. 또 갑자기 또 우리 강민이의 어제 또 에피소드. 일 마이너스를 안 썼대.
네.
음, 강민이라는 친구가 있어. 얘랑 비슷하네. 자, 일 마이너스, 자, 십오 퍼센트 까였으니까 일 마이너스 얼마? 그래, 요거는 진짜 지금까지 참 많이 나왔던 식이잖아. 그치? 시험에 나올 거야. 알겠지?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얘들아, 일 년 더 지났어. 자, 이 년 지났어. 자, 이 년 후에 가격은 얼마가 되겠니? 그러면? 그러면 팔십 곱하기, come on!
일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분의 십오
일 마이너스 얼마? 백분의 십오의 몇 제곱?
제곱.
네, 이 제곱. 그렇죠. 삼 년이 지나면 여기 삼 제곱, 사 년이 지나면 사 제곱. 맞죠? 자, 그런데 이 가격이 이제 쭉 이렇게 우리가 다운될 텐데 그 가격이 팔만 원 이하래요. 그렇죠? 자, 이제 식은 뭐 금방 나오겠죠. 그러면 선생님이 시간을 내가 n년이 지났다고 볼게요. n년 후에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가격은 당연히 팔십 곱하기 일 마이너스 백분의 십오의 몇 제곱? n제곱. 그렇죠. 자, 얘가 얼마 이하라고요? 음, 팔만 원이니까 팔만 쓸게요. 왜? 만 원은 내가 단위 처리하면 되잖아. 그지? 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양변에 나눠서 로그만 씌우면 되는데, 근데 이제 다른 반 얘기 자꾸 해서 미안한데, 여기서 계산을 못 하더라고. 음, 여기서. 자, 우리 반은 아니겠지? Let's go. 시작. 자, 물론 여기 지금 n이 지수에 있으니까 n을 끄집어 내리기 위해서는 양변에 뭐를 취해야 될까? 당연히 로그를 취해야 돼. 한번 해봐. 우리 반은 잘할 수 있겠지.